이천십오 년 세입안 규모는 총 십일조 칠천백육십억 원입니다. 이것은 이천십사 년도 제일 회 추경 총세입보다 삼천사백십사억 원이 줄어든 규모입니다. 그런데 각 부서로부터 이천십오 년도 세출 요구액으로 요구받은 것은 세입예산 대비 총 일조 오천억이 초과된 것이었습니다. 이를 네 차례에 걸쳐 팔천구백사십오억 원을 구조조정하며 감액 단행하였지만 더 이상 육천사백오억 원은 줄일 수가 없었습니다. 결국 어린이집 누리과정비 오천육백칠십억 원과 유치원 누리과정비 칠백삼십오억 원, 총 육천사백오억 원을, 오억 원을 미편성한 상태로 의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.